시작할게. 자, 볼게요. 우선 삼각함수의 뜻이에요. 삼각함수의 뜻 한번 쫙 보겠습니다. 여섯 분이 이제 드디어 기본이 싹 끝났어. 그럼 진짜 삼각함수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하다는 뜻이야. 용어 정리란 거예요, 지금까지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삼각함수라는 거는요. 자, 삼각함수의 정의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요. 나와 있죠? 그거에 따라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다 이 말이야. 자, 봐봐. 자, 동경이 자, 동경이란 말에서도 어색하지 않아야 돼. 자, 어떤 점 하나를 잡아요. 어, 뭐로 잡을까? 삼 사라는 점을 잡아서 내가 이런 동경을 만들었어. 가능해요? 그럼 여기 세타가 있잖아. 이 세타 얼마인지 몰라. 딱 내려서 이거에 대한 삼각함수 값을 읽어보란 뜻이야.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높이니까 좌표 사. 여기는 삼. 여기는 얼마야? 오잖아. 그러면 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읽는 거죠? 오분의 삼. 탄젠트는 이것분의 이걸로 읽는 거잖아. 탄젠트 세타는 얼마예요? 삼분의 사라고 읽는 거예요. 이 말 이해됐어요? 이게 삼각함수야. 그럼 우리가 이제까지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해서만 구할 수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그게 어떤 거든 삼각함수 싹 구할 수 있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말 이해되셨어요? 네, 이게 지금 삼각함수미, 삼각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 여기 좌표를 x, y로 바꾸면 얘가 x고 얘가 y 값이고 이게 단위원이라는 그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라 그래서 여기를 반지름 R이라고 표현해서 책의 정의가 나와 있는 거예요. 어, 말 이해되셨어요? 책의 정의가 나와 있어요. 네, 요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삼각함수의 부호예요, 부호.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렇게 하면 여기 값이 다 양수야. 그치? 그 다음에 이쪽으로 만들 수도 있거든, 이런 식으로. 이 점을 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라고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죠. 여기가 사고요. 여기가 오인 건 변함이 없어요. 그러면 동경은 이거야. 혹시 헷갈릴까봐 동경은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세타예요. 동경은 이거지. 시초선하고 선이 이루는 거니까. 동경이 이루는 각도니까 세타가 여기지만 이 세타에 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이 삼각형에서 읽어주는 거예요. 언제나 삼각형은 수직을 축, X축으로 내려서 만듭니다. 그럼 여기 한번 읽어봐. 사인 값은 얼마? 오분의 사. 코사인 값은 얼마? 오분의 마이너스 삼. 탄젠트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 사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는 사인 빼고 다 음수야. 이해됐어요? 사인만 양수인 거야, 한마디로. 자, 여기도 봐봐. 만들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만든다고요? 그럼 이 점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였을 거야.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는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여기는 오잖아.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똑같이 정리가 되죠? 그럼 이것도 읽어봐. 동경은 이렇게 읽지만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이 삼각형에서 읽는다는 뜻이야, 지금 계속. 그럼 사인 값은 얼마? 오분의 마이너스 사. 코사인 값은 얼마? 오분의 마이너스 삼. 탄젠트 값은 얼마? 삼분의 사가 된다고요. 말 이해되셨어요? 이해돼요? 그러면 요거야, 요거. 그럼 여기는 누구만 양수였어, 방금? 탄젠트. 자, 마지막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동경이 있어서 그렸어. 여기는 삼 마이너스 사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사고 여기는 오니까. 자, 사인 읽으면은 사인은 오분의 마이너스 사, 코사인은 오분의 삼, 탄젠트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읽는 거잖아. 어떤 동경에 대해서? 요만큼 또 요 동경 세타에 대해서. 말 이해되셨어요? 네. 그럼 그때 방금 뭐만 양수였어? 코사인. 코사인만 양수야. 그래서 이걸 외울 겁니다. 모두 다 양수. 얼사, 탄, 코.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양수만 읊는 거야. 그러면 그거 빼곤 다 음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 이해됐어요? 네. 그래야지 나중에 둔각에 대해서도 삼각함수 값을 잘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시킨 거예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문제 이제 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O하고 P가 있대요. O하고 P가 있는데 O점은 여기고요. P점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 즉, 이 점이죠. 그럼 이렇게 생긴 거에 대해서 동경이 얘지? 이 동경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라는 말 같아. 그럼 이 동경은 이렇게 긋는 거고 삼각형은 항상 어디로 그어준다고요? 그렇죠. X축까지만 이렇게 긋는 거야. 다른 데 긋지 않아. 이렇게 수직을 만듭니다. 그리고 길이를 채울게요. 그럼 여기 얼마? 여기 얼마? 마이너스 오. 자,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십이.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피타고라스? 그렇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자, 삼각형에서 읽어요. 얼마? 십삼분의 십이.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읽을 거니까 십삼분의 오. 자, 탄젠트 세타는 오분의 십이로 읽어줍니다. 아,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일 번, 이 번 묻는 거에 대입하면 돼, 지금. 대입하시면 됩니다. 네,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라는 뜻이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세타가, 세타가 주어졌다. 점이 아니라. 자, 세타가 얼마래, 지금? 사분의 삼 파이라 그랬죠. 파이가 몇 도? 백팔십 도. 그러면 사분의 삼 곱하기 백팔십 도 한 거니까 얼마야, 이거는? 백, 백, 백삼십오 도? 맞아? 맞아? 어, 맞아. 백삼십오 도. 자, 볼게요. 그럼 돌려봐. 자, 백삼십오 도를 돌렸어. 이렇게. 그럼 여기죠. 이쯤에 왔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백삼십오 도. 맞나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그을 거라고? 축으로? 그럼 여기가 몇 도야?
사십오 도요. 아, 그럼 요각에 대해서 지금 뭐 물어봤어 지금? 사인 값, 코사인 값, 탄젠트 값 물어봤어. 그럼 찾으면 돼. 자, 사인 세타 찾으러 갈게요. 지금 이게 세타야, 세타. 그럼 이 세타에 관한 사인은 이 삼각형에서 읽을 거라고. 근데 길이 있어, 없어? 없어. 삼각비 기억나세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인데, 자, 음수 쪽이잖아. 마이너스만 다시 됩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그럼 읽, 읽어봐. 자, 얼마야? 사인은 루트 이분의 일. 코사인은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탄젠트는요? 마이너스 일을 이 식에 다 대입하시면 됩니다. 어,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자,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림을. 자꾸 동경이 어디 있고 삼각형을 어떻게 그리는지. 자, 외우는 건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그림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호에 관한 문제가 직접적으로 나왔다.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고요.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클 때 세타는 몇 사분면이냐고 물어봤어. 그럼 봐봐. 보자. 플러스 플러스로 양수일 수 있죠. 맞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양수일 수 있어. 그럼 사인도 플러스 코사인도 플러스인 건 몇 사분면?
일사
일 사분면. 그 다음에 사인이 마이너스고 코사인이 마이너스인 건 몇 사분면? 둘 다 마이너스인 거. 그럼 탄젠트가 양수인 곳이잖아. 삼 사분면. 이렇게요. 아, 그럼 이 식을 만족하는 거는 일하고 삼하고 두 개 있나 봐. 사분면이. 자, 밑에 거 볼게요. 플러스 플러스 가능, 마이너스 마이너스 가능해요. 그럼 밑에 식에서 플러스 플러스 나오는 거 일 사분면.
일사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오는 거 사인이 양수지?
이사
이 사분면. 요렇게요. 그럼 이렇게야. 그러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동시에 몇 사분면?
일사
일 사분면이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얼사탄고를 왜 읊는 거예요? 얼, 얼사탄고 양수인 거 읊는 거야 지금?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 이 뜻이에요. 네, 요렇게요. 자, 그 다음 십일 번 문제 볼게요. 십일 번 문제 양수, 음수 따져가지고는 이거 절대값 꺼내달라고. 자, 세타가 몇 사분면 각입니까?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니까.
일사 이사분
아, 아니야, 아니야. 구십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이 사분면이죠? 그럼 이 사분면 누가 양수야?
삼.
사인만 양수. 그럼 절대값 사인 세타는 그냥 나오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나와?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됩니다.
사
이해됐어요? 이해돼, 규민아? 네. 자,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자, 더 하고 문제 쭉 풀 거예요. 자, 볼게요. 자, 드디어, 드디어 이제 삼각함수 내가 기본은 다 끝났다 그랬어. 자, 백사십오 페이지에서는요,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탄젠트와 코사인 사인 관계, 그 다음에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의 관계를 알고 싶은 거야. 자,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아까 문자로 한번 표현했잖아. 그러면 사인 세타는요, r분의 y 값이에요. 맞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요, r분의 x 값이에요. 맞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요, x분의 y 값이거든요. 읽어보면 이 점을 x, y라고 했을 때 여기가 x, 여기가 y, 여기가 r이니까 지금 문자로 다 바꾼 거예요. 그럼 이 상황에서 이 모양은요, 코사인분의 사인 세타라면 나와요. 어, 저기서 찾아낸 거야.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를 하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리고요, 저 여기에서 y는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y는 r 사인 세타. 자, 밑에 거 x는 r 코사인 세타로 정리가 되는데, 자, 봐봐. 이 엑스와이라는 점은 요, 요런 원 위에 있다 그랬잖아. 요런 원 위에. 반지름이 r인 원 위에 있다 그랬어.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제곱이라는 위에 요런 점이 있다고. 대입을 해봐. 그러면 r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r제곱 사인 제곱 세타가 r제곱이 나와서 다 r제곱 약분하면 이렇게 답이 나와요. 음, 그래서 요거랑 요거 두 개는 지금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 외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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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문제 적용하러 갈 거야? 자, 뒤에 넘겨봐. 여기서는 그냥 곱셈 공식 같은 계산이에요. 자, 볼게요. 자, 봅니다. 큐세즈 십이 번이에요. 어떻게 하면 돼요? 분수 계산이잖아요. 통분하면서 시작하면 돼요. 그럼 통분 해볼게요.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일 플러스 사인의 제곱 세타를 세타 제곱을 계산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전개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이 사인 세타 더하기 일 요렇게요. 정리만 했어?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라고 방금? 일. 그렇지. 그러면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분의 이 더하기 이 사인 세타만 남죠. 일하고 일 더했어요. 괜찮나요? 그러면 뭘로 묶여? 이로 묶여. 이로 묶으면은 아, 약분되는 거 보이나요?
그래서 답은 코사인 세타분의 이다라고 나온다고요. 아하, 아하, 아하. 이해됐어요? 이해돼요? 네, 좋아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 요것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 약간 곱셈 공식 같은 느낌이라고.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코사인 세타가 얼마래요? 오분의 삼이라고 주어졌는데 지금 물어보는 게 뭐야? 사인 세타분의 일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얼마인지 물어봤어. 그럼 세타는 몇 사분면 각이래요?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몇 사분면이야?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사 사분면 각이야. 그럼 그리고 시작해. 항상 나오면은 동경을 사 사분면에 갖다 그려. 여기가 세타하고 똑같아. 그냥 여기다 해놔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왜 그런지는 또 설명이 나오니까 우선 여기다 둬요. 그냥. 원래 동경은 이거라서 이걸 세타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읽을 거니까 우리가. 네, 일단 세타라 주면은 코사인 세타를 오분의 삼으로 읽게끔 넣어줘. 길이를 오, 삼. 그럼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사. 이거에 맞춰서 사인 값 읽고 탄젠트 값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예요? 사인 값은? 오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탄젠트 값은 삼분의 사분의 일. 그럼 역수 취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팔 나와서 마이너스 이라고 답하시면 된다고. 이해되셨어요? 네. 계산만 하시면 됩니다. 잠깐 끊고 갈까? 하고 갈까? 하고 갈까? 어, 괜찮아요? 하나, 둘, 셋. 세 개만 더 하면 돼, 세 개만. 참여하겠어? 세 개만 더 할게요. 그럼 이어서. 자, 보겠습니다. 다음 식은요. 삼 사인 세타가 사 코사인 세타와 같다 그랬어. 그럼 이렇게 흩어져 있는 거는 힘들어. 근데 우리는 하나로 합치는 관계를 알고 있죠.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뭘로 바꿔줘? 탄젠트로 바꿔준다고? 그럼 나눠봐. 그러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삼분의 사, 즉 탄젠트 세타가 삼분의 사라는 식이 하나 나와요. 그리고 나서 딱 각을 봐봐. 몇 사분면 각이래? 단. 어? 단. 단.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니까. 삼. 삼 사분면. 또 삼 사분면 갖다 그려. 이렇게. 그리고 동경은 이거지만 우리 세타를 여기라 생각해도 무방하다고. 그럼 어떻게 돼? 삼분의 사. 근데 부호 살려서 이거 딱 그려놓고 읽으면 되잖아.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물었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물었으니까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삼. 따라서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아, 약간 정리를 하면 되겠다. 자, 통분하고 싶게 생겨서 통분해, 통분해. 자리가 없네?
다른 거 좀 지우고 하면 되지. 어디를 지울까? 계산을 지울까? 옆을 지울까? 어떻게 하나? 계산 여기 지워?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살려도 여기 지운다? 지울게요. 지운다? 아니, 윤주 여기 살려야 될 것 같아? <laughs> 말을 해, 말을. 자, 이쪽! 이쪽 지우자, 손. 자, 이쪽 지우자, 손. 아, 뭐야. 어, 민현 들었다. 그건 들은 거지? <laughs> 살짝 들은 거지? 왜 지울게요. 자, 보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문제예요. 자, 똑같아요. 통분이 시작입니다. 통분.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곱하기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더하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로 정리가 되는 게 지금 이분의 오라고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어휴, 김민아 눈 떠, 눈 떠. 일 빼기 사인 제곱 세타로 정리. 위에는 사 받아서 얼마? 이 요렇게요. 야, 이거 보이는 사람. 얼마야 이거? 그렇죠. 코사인 제곱 세타. 넘기면 나오죠? 넘기면 나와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이가 는 얼마다? 이분의 오다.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야? X자 곱해서 오 있었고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그리고 뭐 물어봤어? 문제 쓱 봐봐. 탄젠트 세타값 물어봤어 여기서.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이인데 뿔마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제곱 풀었으니까. 맞죠? 그래서 단이라고 나온 게 몇 사분면각이래? 단. 준호야, 몇 사분면각? 단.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니까.
이, 삼.
이 사분면. 자, 이 사분면의 코사인 값 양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음수. 일단 그리면 돼요. 루트 오였고 마이너스 이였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일인가요? 네? 이거 가지고 읽으면 돼. 누구요? 탄젠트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자꾸 삼각형 잘 그리란 뜻이야? 네, 넘어갈게요. 뒷장. 자, 뒷장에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자, 아니, 계산이 나왔어. 이거 두 개는 써놓고 안 지울게요. 두 문제는 두 문제만 더 하면 돼요. 오늘 그러면 목표량이 끝났어. 드디어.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는 이분의 일이다라는 힌트에서요. 자, 일 번을 가장 많이 물어요. 이거 어떻게 구하냐고. 자, 볼게요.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은 양변 제곱해 주세요. 양변 제곱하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사분의 일이다. 따라서 이거 두 개 더한 게 얼마? 일. 그럼 넘기면 되잖아. 그쵸? 그럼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요렇게요. 그럼 원하는 거 나왔죠? 이값 얼마?
마이너스 팔분의 삼으로 답 내시면 된다고요. 양변 제곱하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잘 나와요. 네, 요거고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빼기예요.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럼 곱셈 공식으로 이제 연결되잖아. 그쵸? 그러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 이걸 뭐 어떤 t라 한다면 제곱. 그럼 이거 t 제곱값이 나오겠죠? 그럼 사인 제곱 세타 더하 빼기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내가 구하고 싶은 t 값의 제곱이다. 다 알죠? 이거 그리고 이거 일. 여기는 위에 있는 거 대입하면 되겠죠? 계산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곱셈 공식으로. 말이 되셨어요? 자, 삼 번 세제곱짜리도 마찬가지야. 사인 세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제곱 세타는 인수분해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둘의 곱의 반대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로 정리될 거 아니야. 값 다 알고 있죠? 네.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자, 사승은 어떻게 구해요? 사승은요? 제곱을 한 번 더 제곱하면 돼. 이게는 일이잖아. 양변을 제곱하면 돼요. 그럼 사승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말이 됐어요? 네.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이 차 함수가 오엑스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k는 영이라고 있는데 여기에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지금 코사인 세타라고 했네요. 뭘, 뭘로 하면 될 것 같아? 근과 계수의 관계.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일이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k요. 자, 둘을 이어주는 식 뭐예요? 양변 제곱? 이거 둘이 제곱하면 되잖아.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을 하면 이십오분의 일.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여기에 얼마? 일. 여기에 얼마? 오분의 k 대입하면 k 값 나오겠죠? 네. 어, 좋아요. 원화 누르게요. 자, 여기까지 풀겠습니다. 밑에 다 푸신 분은 이제 수업 끝나신